그날따라 밖은 비가 오고 또 하루 종일 지쳐 있었던 저는 어, 저녁에 책을 읽으면서 쉬고 있었어요. 그때 남편에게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기를 봤을 때 애칭이 안 되길래 이상하다 했지만 받았습니다.
여보, 왜 안 와?
어, 너한테 가고 있어.
열두 시가 넘었는데 왜 안 와? 빨리 와.
어, 곧 갈 거야. 너한테 가고 있어. 기다려.
나는 전화를 끊고 잠시 서재 쪽을 향해 걸어 나갔는데 떼깍떼깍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봤더니 남편이 그곳에서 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은 갖고 있지도 않았대요. 그럼 대체 나는 누구랑 통화한 걸까요? 그리고 누가 오고 있는 걸까요?